마술과 저글링, 무엇 하나 아쉬운 게 없는 매직 저글러 콤파니 포크. 안녕하세요, 니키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마술사는요, 이천십이 년도 빔프 부산국제 매직 페스티벌에서 매직 저글링으로 모든 사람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던 콤파니 포크입니다. 콤파니 포크는요, 예술적인 느낌으로 저글링에 마술을 가미해서 놀라움과 신기함 두 가지를 선보인 아주 아주 놀라운 매직 저글러입니다. 저도 처음 봤을 때 정말 너무너무너무 놀래가지고 잊혀지지가 않더라고요, 한동안. 궁금하시죠? 그럼 어떤 건지 보러 가시죠. 아, 시작부터 분위기가 깡패 깡패. 아. <laughs> 노래가 나오면 그냥 계속 하네요. 아, 이 부분에서 풀로 보였어야 되는데 아쉽다. 야, 진짜 정말 날쌔다. 야. <laughs>
The drum.
Bien sûr.
오, 아슬아슬해.
Supposez maintenant que vous allez être dépassé. Que faites-vous?
Pas de problème.
와, 와, 뒤로 던졌는데.
Let's go.
와, 오. 아. 지금 뭘 계속 부르고 있죠? <laughs> 공을 하나의 파트너로 소개했어요. 아, 진짜 대단하다. 와, 대박. 아니, 이거는 진짜 실제로 봐야 돼요. 진짜 바로 눈앞에서 보면 정말 더 훨씬 긴장감 있고 신기하고 뭔가 더 스릴 있거든요. 저 공이 계속 아슬아슬하게 튀기는 그때요. 정말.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나요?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
There is no way we'll be forgetting this.